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진입니다. 자, 지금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천이백 원대 라인에서 약보합권을 보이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매수를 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 정보를 하나 입수를 했고요. 이 정보에 따르면 주가가 조만간 정말 크게 쏠 겁니다. 다만 여기에서 한번 개미털기가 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매수하시기보다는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매수 타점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에이다코인의 주가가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큰 이슈 하나가 발표가 되었고요. 이 이슈가 뭐냐면요. 지금 이 재단 측에서 lockup 일정을 공개를 했어요. 이 lockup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 재단 물량이 이제 lockup일 이후로 매도 물량으로 던져줄 수 있다라는 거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lockup일 이후로는 이 재단이 한꺼번에 물량을 매도하다 보니까 주가가 크게 대폭락이 나오게 되는데요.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이제 그 전에 세력이 원하는 이 매도가라는 게 있어요. 재단은 절대 이런 저렴한 가격에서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주가를 최대로 끌어올려서 고점에서 매도를 하기 때문에 lockup일 기간 내에는 아무리 못해도 최소 삼백 퍼센트, 많게는 칠천 퍼센트까지도 상승이 남아주는 정말 큰 이벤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최근 아르고코인이라는 종목도 제가 lockup 일정에 따른 유동성 증가로 이때 당시 매수가 칠십 원 이하, 매도가 구백이십육 원으로 추천드리면서 천삼백 퍼센트대 이상 수익률 예상해드렸는데요. 자, 실제로 제가 안내드린 날이 사월 이일 이날이었고요. 자, 이날부터 해서 무려 단 이 주 만에 천삼백 퍼센트 상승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lockup 일정에 맞춰서 제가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추천드릴 수 있었는데, 자, lockup 일정이 지나고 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자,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면서 하루아침에 주가가 대폭락을 하면서 제자리로 돌아왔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점은 상승할 때는 계단식으로 상승을 하지만 주가가 하락하는 거는 자, 예고 없이 그냥 바로 폭락해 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는 세력들이 매도하기 전에, 그러니까 lockup일이 풀리기 전에, 그 전에 미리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꼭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이 종목만이 그런 게 아니라 솔레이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자, 올라갈 때는 어때요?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올라가죠. 하지만 내려가는 건 그냥 내리꽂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게 바로 이 매수가보다 어떻게 보면 매도가가 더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매도가를 모르고 진입을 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 사람이 욕심을 부리게 되면서 계속 주가가 올라가면 홀딩을 해버리거든요. 그러다가 주가가 이렇게 폭락을 하면 크게 손실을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도가를 갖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 에이다 코인도 역시나 이 lockup에 맞는 대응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데요. 이 lockup일 전까지는 계속해서 개미들 털고 올리고 털고 올리는 계단식 상승이 나올 거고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중이죠. 자, 그리고 특정 가격에 도달하면 lockup일에 다가오는 순간 갑자기 매도 물량이 던지면서 주가가 크게 대폭락이 나올 거기 때문에 반드시 그 전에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다 코인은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lockup 일정에 맞는 이 대응을 하시기 위해서 lockup 일정과 그리고 얼마나 많은 물량이 풀리는지, 재단의 목표가가 얼마나 되는지 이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재단 목표가를 입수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정보들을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기 조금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여기 제 개인 번호를 오픈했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사이칠삼 육오육사 번 여기로 간단하게 문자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요. lockup 해제 일정과 물량 그리고 재단 목표가와 매수가, 매도가까지 정리한 이 자료 바로 공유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바로 매도가다라는 거예요. 정확한 매도가를 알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지 올바르게 최고점에서 안정적으로 매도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정보들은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저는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고 가입 권유도 절대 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백 퍼센트 무료로 이 자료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무료로 도움받는 대신에 제가 앞으로도 영상 재밌게 찍을 수 있도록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에 응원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보들 공유 받으셔서 수익 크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지금부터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되는 이 코인에 대한 종목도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 자, 이 종목이 왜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이 모멘텀들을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도 불장 당시에 단 한 달 만에 무려 만 구천 퍼센트 이상 상승했더라고요. 자, 그야말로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미친 듯이 올라가는 대박 폭등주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서 최근에 놀라운 시그널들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있는 네모 박스를 잠깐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최근 들어서 세력들의 매수세가 강력하게 매집이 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보통 평균적으로 세력 물량이 백억에서 삼백억 정도 들어오는데 이 종목은 무려 십조 원이 넘는 금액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반적인 세력들의 물량보다 무려 삼백 배가 넘는 물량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조만간 진짜 크게 쏠 거고요. 이천이십일 년도보다 두 배 이상 더 크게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코인이 현재 매우 바닥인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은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아무래도 대응이 늦어질수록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은 점점 낮아질 거기 때문에 하루빨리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지 이 수익률을 온전히 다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코인 시장에서는 이렇게 좋은 종목 하나만 잘 대응하시더라도 그야말로 인생 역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동안 코인으로 손실을 많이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인생 역전의 코인으로 빠르게 계좌 복구도 하시고 그리고 수익도 크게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생 역전의 코인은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우리 구독자님들만 공유를 해드리는 건데요. 어쨌든 지금 이 종목을 제가 발견했기 때문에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들께 이 타점대 계속 실시간 대응해드릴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우리 구독자님들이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구독자님들 피해보지 마시라고 제 번호를 오픈했습니다. 자, 함께 하시는 방법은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사이칠삼 육오육사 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종목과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금전 요구, 가입권료 이런 건 절대 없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연락 주시면 제가 인생역전의 코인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셔가지고 좋은 정보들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인생역전의 코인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